안녕. 오늘은 혼와 친구로 구절초의 낙산홍 같이 꽂아봤어요. 꽃 한 편 보며 와인 한잔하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하답니다. 네, 오늘 마셔볼 와인은 어, 프랑스산 까버네 시라 두 종류 가져와 봤어요. 가격대는 어, 이렇고요. 둘 다 까베네 소비뇽과 시라가 어, 오십 퍼센트씩 섞인 아이들이에요. 까베네 시라 자체가 약간의 탄닌감과 함께 어, 미디움 정도의 바디감이 도는 매력이 있죠. 먼저 어, 요 메누아 그리뇽은 초보자들에게도 음, 친근히 마셔볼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려요. 부드러운 목 넘김이 좋고요. 음, 미디움 정도의 바디감에 석류향 같다고나 할까? 만 이천 원의 행복이었습니다. 반면 요 아이는 음, 이런 수상 경력 패키지에 혹하실 수도 있고, 어, 나름 후기가 괜찮아서 사봤는데요. 음, 이렇게 마셔봤는데 어, 기대 이상의 바디감이 쓴맛을 불러일으켰다고나 할까? 네, 재구매 의사는 없는 걸로 할게요. 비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유일한 나만의 페어링 오이 양파와 함께 만 이천 원에 득템한 요 메누아 그리뇽 와인 맛있게 마셔보겠습니다. 추천드릴게요. 참고로 프랑스산 까버네 시라는 어, 야채나 어, 샐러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또 맛있게 마셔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